시간은 쓰나 안쓰나 사라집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동안 뭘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에 갇혀 우물쭈물하던 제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무조건 행동하라. 기회는 행동 속에서만 나온다. 반면 또 다른 사람은 말하죠. no를 외칠 줄 알아야 진짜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다. 둘 다 맞는 말 같았지만 한편으론 서로 상반된 주장처럼 느껴져서 저는 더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삶이 텅 비어 있을 땐 뭘 해야 할지 몰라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다 해보는 것이 답일지도 모릅니다. 읽고, 쓰고, 배우고, 실패하고 텅 빈 공간에 뭐든 채우다 보면 결국 어느 순간 차오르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조금씩 채워진 삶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더 나은 것, 더 원하는 것, 더 행복한 것으로 방향을 잡아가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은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림을 그리면서 보니 음악에도 관심이 생겨요. 음악을 하다 보니 글을 쓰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헛되지 않은 이유는 그 경험들이 결국 자신의 길을 찾아주는 재료가 되기 때문이에요. 우물쭈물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은 아무 흔적도 남기지 않습니다. 시간은 어차피 흐르고 쓰지 않아도 사라질 뿐이니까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움직여 보세요. 뭔가 시작하기에 삶이 너무 텅 비어 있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오히려 최고의 기회입니다. 텅 빈 캔버스에 원하는 색을 마음껏 그릴 수 있는 순간이니까요. 삶은 yes와 no를 끊임없이 선택하며 채워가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건 행동하든 멈추든 자신이 그 선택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당신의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 지금 바로 결정해 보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채워야 할 시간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무언가를 바쁘게 한다고 해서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의미 있는 경험으로 시간을 채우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이 모두 처음부터 완벽한 길을 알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대부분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작은 성공과 실패를 통해 스스로의 방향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니 완벽한 출발을 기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중요한 건 지금 당신이 어떤 첫 발걸음을 내딛느냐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행동이 아닌 관계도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당신의 시간 속에서 다른 사람과 나눈 대화와 감정은 언젠가 당신을 움직이는 큰 힘이 됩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이 느끼는 불안과 막연함은 변화가 필요한 순간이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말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시도해보세요. 그렇게 쌓인 시간은 어느새 당신을 더 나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하루를 마칠 때 당신은 오늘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다고 느낄까요? 만족스럽게 기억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시간을 채워보세요.